그 다음 우리가 복소수를 더하고 곱하고 다 했죠. 근데 우리가 연산을 배우면 옛날에 덧셈 배우고 곱셈 배우고 곱셈 배우면 뭐 배웠죠?
나이스.
지수 배웠죠. 저 복잡한, 그죠? <laughs> 나눗셈도 배웠지만 수를 더 곱셈의 반복은 지수라 했잖아요.
네.
그럼 과연 지수가 뭔지를 꼭, 자, 우리가 어떤 지수가 여기 위에 올 때는, 실수가 올 때는 어떻게 계산하는 법 배웠는데, 얘 복소수가 올 때는 뭐냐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는 뭔지는 몰라도 이 점 칠 얼마라는 무리수라고, 칠일사라는 무리수라고 했고, 이것의 지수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덧셈으로 정의가 된다 했어요. 그죠? 운 좋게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을 이 factorial로 나눈 것, 이런 것들의 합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네.
자, 이거는 외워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외우기도 쉬워요. 식 자체가 어떤 대칭을 갖고 있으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것을 정의를 해봅니다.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이건 x 더하기 i의 y죠. 그죠? 그 다음 형식 논리로, 형식 논리로 지수는 위에 더하기 있으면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는 뭐하고 같죠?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 이거하고 같죠?
네.
그러면 이것도 형식 논리로, 그러면 아, 이거는 이의 x 곱하기 이의 i의 y다.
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지수의 허수가 왔을 때 얘만 알면 된다는 거죠. 얘만 잘 정해주면 얘 전체를 정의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복소수의 덧셈도 복소수의 곱셈도 다 어떤 형식 논리를 가지고 실수에서 형식 논리를 가지고 와서 정의를 했잖아요. 이 지수 형식도 실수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가지고 와서 그 형식 논리를 가지고 와서 정의를 해줍니다. 그리고 정의를 해서 그게 잘 정의가 되는가를 보면 되니까. 그러면 얘를 정의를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이쪽 식을 가지고 옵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죠? 이쪽 식을 가지고 오면 일 더하기 iy 더하기 factorial의 i의 y의 제곱에 더하기 삼 factorial의 i의 y의 삼승 더하기, 이거 집에서 한 열 번쯤 해보세요.
플러스 iy 플러스 이 iy 제곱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니, 아이, 정말 신기해하고 이런 걸 느껴요. 정말이에요. 시간 잘, 보, 잘 갑니다. 넷플릭스 보는 것보다 시간이 더 잘 가요. 정말 저 이 수업 하려고 사백 페이지짜리 수학책을 두 번 읽었어요. 주말에.
아, 주말에요?
예, 대학 삼 학년 교과서를. 하나는 대학원 교과서. 넷플릭스 볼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자, 이걸 하면, 여러분, i의, i는, i는 봐봐요. i는 일승하면 i고, i의 제곱하면 뭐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고, i의 삼승하면, i의 삼승하면 마이너스 i고, i의 사승하면 일이고.
일.
그럼 여기서 홀수차는 i들이 남으면서 부호가 번갈아 가고, 짝수는 또 일이면서 부호가 번갈아 가니까 짝수 홀수 나누, 나누면 괜찮겠죠.
일 네.
그러면 i가 있는 게 있고 i가 없는 게 있으니까, 그럼 여기 짝수 참 나누면 일 더하기 이 factorial에 i의 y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 사 factorial에 i의 y의 사승이 되고, 그죠?
네.
이런 게 남고, 두 번째는 홀수차니까 i의 y 더하기 삼 factorial에 i의 y의 삼승 이렇게 되고, 그죠?
네.
그러면 이것을 차근차근 써봅니다. 이거는 뭐가 될까요? 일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y의 제곱, 그죠? 플러스는 빼니까 마이너스 이 factorial의 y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부호가 번갈아 가면서 바뀌죠?
음.
음, y의 사승의 사 factorial이 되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얘는 i가 밖으로 묶어낼 수 있죠? 얘는 아이와이고 얘는 삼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아이와이가 되고 또 플러스 되고, 그러니까 i는 항상 있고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니까 i를 묶어내고 y 더하기 삼 factorial에 y, 아, 부호가 번갈아 마이너스 삼 factorial 플러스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되죠? 이쪽에는 y 차수가 뭐가 있죠? 짝수만 있죠.
네.
이쪽에는 y 차수가 홀수만 있죠.
홀수. 네.
이거는 무슨 함수? 짝수만 있으니까 우함수.
음.
얘는 홀수만 있으니까 기함수예요. 이 이의 x가 이렇게 무한한 덧셈으로 표시되듯이 이렇게 무한한 덧셈으로 표시되는 함수가 또 있어요. 얘는 코사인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할 겁니다. 근데 코사인이 무슨 함수였죠?
네.
우함수였잖아요. 그래서 코사인은 우함수끼리 덧셈으로 이렇게만 표시되고, 얘는 기함수죠. 얘는 사인으로 표시합니다.
모든 우함수, 기함수가 코사인, 사인으로 되지 않아요.
안 해요. 아니, 얘, 얘가 이렇게 되는 것은 증명은 미뤄둡니다. 얘가 저렇게 되는 것도 증명은 미뤄두는데, 얘가 이렇게 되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지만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 y 값이 굉장히 작으면 얘네들은 영으로 간주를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작으면 코사인이 y 값이 작으면 일인 거고, 여기는 y 값이 아주 작으면 코사인 y는 y하고 가깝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인 y가 그래프가 이렇게 가죠. 얘가 이 근처에서는 y하고 그래프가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생략을 하고, 그래서 e의 아이와이를, i의 y승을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된다. 이 형식 논리에서 왔으니까 y 대신에 파이를 넣어봅시다. 파이. 이에 i의 파이는 코사인 파이 더하기 i 사인 파이가 되고, 코사인 파이는 얼마죠? 못 외우면 여러분 원을 생각하면 된다 했죠?
네.
코사인 파이는 얼마죠?
사인
영이었나?
네, 그 원을 보면서 해서 책을 보지 말고 여 아니 코스
영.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죠? 원을 보면서 생각, 항상 원을 머리에서 그리세요.
마이너스
사인 파이는 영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영 그죠?
영.
그러면 e의 i 파이는 뭐다? i 파이에 얘를 보내면 일은
어, 잠깐만,
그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수 영,
아, 네. <laughs>
다시 또 나.
일, i 나왔죠?
오일러.
그 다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상수 둘, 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호, 덧셈, 등호, 그 다음 여기 뭐죠?
등호.
지수. 자, 우리 배운 연산 처음에 뭐 있죠? 덧셈, 곱셈.
네.
곱셈은 생각도 안 했죠?
어.
그 다음 아까 제가 제가 할 때 뭐 했죠? 지수. 세 가지 중요한 연산이 다 있어요. 세, 가, 세 가지 중요한 수, 제일 중요한 상수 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식이라고 부르는 오일러 항등식입니다.
음. 아이덴티티.
예. Born identity는 별로 재미없습니다. <laughs> 오일러 identity가 훨씬 재밌습니다.
오일러의 항등식을 오일러가 이렇게
그래서 어디 봐도 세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식, 수학 공식 스무 개 나오면 항상 top이 예.
그래서 얘를 이렇게 형식 논리를 전개해서 증명만 하셔도 여러분은 어디 가서 수학 고수 소리를 듣습니다.
그 오일러 씨는 저거를
오일러 씨.
돌아가셨으니까 고 오일러 씨, 네. 레온하르트 오일러.
저 그러니까 공식을 만들려고 저걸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처음에.
아니죠. 예.
뭐 하다가 저걸 발견한 거예요?
아, 그건 저도 안 살아봐서 모릅니다.
제가 근데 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에 보통 쓰이나요?
수학의 아름다움은 어디에 쓰인다고 해서 중, 아, 예.
아, 그쵸, 그쵸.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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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어디에 쓰이는지 궁금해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지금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오일러도 그러니까 복소수를 가지고 장난을 치다가 저걸 발견을 한 거겠네요. 어쨌든 장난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장난이 아니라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여기서 장난이라는 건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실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laughs> 생각해요, 저렇게.
그렇겠죠. 실익이 아니라 이렇게. 재미죠, 재미. 재미삼아.
네.
이라는 수도 오일러가 만들었나요?
이는 그 전에 이미 발견이 됐어요. 이라는 수의 정체가 정확히 뭐 어떤 값인가는 그 몰랐지만,
그럼 그 이는 이 점 칠일사 뭐 그거는 뭐 하다가 발견한 수예요?
예, 예. 이자 계산하다가.
아,
그래서 중요합니다. 돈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 복소수의 덧셈은 좌표로 봤을 때 편했는데 곱셈은 굉장히 어려웠죠.
음.
근데 복소수를 나타낼 때 직교좌표계에 나타날 수도 있는데 극좌표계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음,
자, 어떤 차원이 두 개면 거기 있는 서술하기 위한 것은 수가 항상 두 개가 필요하다 했어요. 그죠?
네,
근데 이제 극좌표는 어떻게 표시를 하는가 하면 여기 있는 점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R로 하고 여기서 이루어진 각을 세타로 해서 표시하는 것을 R세타라고 합니다.
네.
그게 극형식이에요. 극좌표.
그러면 이 R 세타를 복소수 직교좌표계로 나타내면 뭐죠? 여기 X축하고 Y축이니까 여기는 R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는 R 사인 세타가 되죠.
네. 네.
그죠? 그러면 이것을 복소수로 나타내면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R 사인 세타가 되죠.
네.
그죠? X, Y, X 플러스 아이와이는.
X 상태로.